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제 구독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에이치엘비, 케이피엠테크, 그리고 휴머니젠 주주분들이 좀 많이 계시죠. 이번 시간에는 드래곤플라이라는 종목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뭐 매수하시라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. 매수하기 전에 일단 무조건 재무제표랑 뭐 공시 그런 거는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앞으로가 참 궁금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 이유는 지금 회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. 재무제표도 아주 안 좋고요. 그리고 자본 잠식까지 들어간 상태입니다. 근데 그 얘기는 또 뭐냐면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는 위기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라는 얘기가 있죠. 그래서 주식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회사들이 어떻게 어떻게 절차가 진행되어 가고 있는지, 그래서 이 절차가 어떻게 됨에 따라서 이 회사가 다시 커지던지 아니면 아예 뭐 상장 폐지를 당하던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경과를 지켜보는, 공부해 나가는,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최근에 얘를 좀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일단 뭐 주가 차트는 저는 잘 안 보잖아요. 차트 잘 볼 줄 모르잖아요. 일단 제 전자 공시를 좀 보면은 예전에도 제가 몇 차례 얘기를 드렸었는데요. 대표이사가 바뀌었고, 그리고 그 후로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, 사외이사 선임, 해임, 중도퇴임 뭐 이런 것들이 여러 차례 있었어요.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임시주주총회를 열었어요. 작년 말에 임시주주총회를 열어서 사내이사를 쭉 바꾸고 정관 일부 변경의 건도 뭐 있고, 그리고 비비비 부사장, 비비비가 약품 만드는 제약 바이오 종목이죠. 제약 바이오로 나가기 위한 뭐 회사도 이렇게 사업 목적도 변경하려고 하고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새로 작년 말에 임시주총에서 새롭게 사업 목적을 추가한 거는 부동산 임대, 그리고 의료기기 개발, 연구개발, 생체신호, 뭐 의료용 분석기기, 치료기기, 반도체 소자, 뭐 엄청 여러 가지 뭐 사업 목적을 추가를 했습니다. 전자부품 및 기기, 그리고 의약품 및 의약외품, 이런 것들 연구, 개발, 제조, 판매 서비스까지. 그래서 아무튼 회사의 주가를 부양하고자 하는 경영진들의 어떤 노력, 그런 게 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변동 공시도 떴는데 이거는 아주 큰 폭으로 안 좋아졌고요. 매출액이 40% 가까이 급감을 했고, 영업이익은 좀 올랐어요. 흑자를 냈어요, 영업이익은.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 40% 이상 이렇게 됐고, 그리고 매출액의 주요 변동 요인이 2019년 KT 공급권 계약 종료로 인해서 매출액이 감소했다, 뭐 이런 이슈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올해 초에 또 주총 결과를 보면은 <clears throat> 뭐 적정 적정 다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쭉 밑으로 보면은 사업 목적 추가가 또 한번 됐죠. 온라인 판매업, 전자상거래업, 화장품 관련 헬스케어, <laughs> 엄청 뭐 이것저것 사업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. 그죠? 이게 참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반도체 장비, 자동차 부품, 뭐 이런 거, 정보통신공사, 별의 별걸 돈 되는 건 다 하겠다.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도 좀 있고, 시가총액은 378억 원입니다. 아주 작은 회사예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. 아, 별로 없을 거예요. 왜냐면 드래곤플라이가 우리가 내 기억으로는 레인보우 식스라는 게임도 드래곤플라이 회사 거고요. 그리고 서든어택? 그렇게 좀 유명한 게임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스페셜 포스, 신비 아파트 뭐 이런 것들, 또봇 VR 게임 뭐 이런 것들도 드래곤플라이에서 개발한 게임들이고, 그 회사가 이제 기사회생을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막 벌이려고 하고 있다. 예, 한마디로 대박 아니면 쪽박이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환가액 조정을 했고, 그 다음에 유형자산 양수 결정, 이게 아마 BBB일 거예요. 보시면은 BBB 대상으로 2억 2천만 원 정도짜리 회사예요. BBB는. 그래서 거래 대금을 양수 금액을 65억 원에 토지 및 건물을 딱 인수를 했습니다. 자산총액 대비 43%짜리 회사를. 그리고 합병 등 종료 보고서를 보면 얘는 좀 특이한 것 같던데 인수를 해서 또 다른 회사에 넘겼어요. 유형자산 양도 결정이라고 해서 아까 그 BBB 그거거든요. 그거를 최대 주주에게 또 넘겼어요. 시스웍이라는 회사에 넘기고 양도를 하고, 그 말은 현금을 이렇게 다시 받았다. 그 얘기도 되겠죠. 양도 금액이 68억 원. 아까 양수한 거는 65억인데 68억에 넘겼어요. 그 다음에 합병 등 종료 보고서 이거를 또 보시면은 시스웍 대상으로 양도를 종료를 했고, 그 다음에 유상증자 결정이 나고요. 유상증자가 운영자금 220억 정도, 220억 정도, 그리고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75억, 그리고 기타 자금 5억 3천만 원 정도. 그래서 주주 우선 공모증자를 한다. 이 뉴스가 나오면서 예정 발행가가 1780원이라고 되어 있죠. 이 소식이 나오면서 엊그제 며칠 전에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, 확정 예정일은 21년 7월 2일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잠깐 드래곤플라이를 가지고 있다가 2350원인가에 샀다가 조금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뉴스 뜨고 주가가 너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길래 개인적으로 1780원 혹은 그 밑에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도를 했어요. 매도를 했는데 최근 한 3거래일 동안 큰 폭으로 오르더라고. 올라가지고 아, 왠지 안 갖고 있으면 또 후회할 것 같다 해서 어쨌든 예전 가격보다 저렴한 가격이고 하니까 2100 얼마에 좀 다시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지켜 구경이라도 해보려고. 그래서 아주 소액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돈 아까 70 몇 억을 타법인 출자증권 양수에 쓴다고 했었잖아요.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75억을 쓴다고 했는데 이 공시가 오늘 나왔어요. 오늘 저녁에 5월 10일자에 공시가 나왔습니다. 주식회사 리노팩이라는 회사, 이 회사가 자동차 흡음재랑 기능성 필름을 만드는 회사래요. 어떤 회사인지는 제가 막 이렇게 깐깐하게 알아보진 않았습니다. 제가 그만큼 뭐 큰 비중을 들어가질 않았기 때문에. 그리고 양수 주식수는, 그러니까 발행 주식 총수가 18만 주고요. 그리고 양수 주식수가 91,800주. 그래서 지분율이 51% 정도 차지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양수 목적은 실적 개선을 위한 신규 사업 진출이다 라고 합니다. 이 회사가 뭐 실적은 괜찮은가 봐요. 그리고 양수 금액이 76억 5천만 원. 그래서 아까 그 78억 그걸 여기에 다 지금 쏟아 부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계약금은 15억이고 잔금 61억 5천만 원은 계약금 지급일로부터 15일 이내에 조달을 할 거다. 자금 조달 방법은 보유 자금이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 좀 중요한 게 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, 단기 순이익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회사 보면은. 그리고 뭔 얘기를 하려 했더라. 양수 예정 일자가 5월 25일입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막 이런저런 뉴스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뉴스도 작년 말 정도부터 계속해서 뭐 규모 자금 조달 뉴스 나오고, 디지털 치료제 시장 공략 뉴스도 나오고, 진단키트 뉴스도 나오고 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제가 사실 매수를 하게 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저번 주 정도에 매수를 했다가 팔았다가 또 호구같이 다시 샀습니다. 예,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보초병 수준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자료를 좀 공유 드리고자, 예, 뭐 이런저런 종목 정보를 알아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료를 공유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앞으로가 궁금한 아이 드래곤플라이에 대한 꿀벌 토크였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